수서역 이제 나왔고 송파점 갑니다. 어, 갑자기 이제 좀 걷고 있어요. 이제 송파점 가가지고 물어볼 거 물어보고 하려고 하는데, 항상 현장 방문할 때마다 생각나는 거지만 약간 느낌대로, 느낌 가는 대로 물어보거든요. 그리고 한 군데만 가면 거기서 뽕을 뽑아야 되잖아요. 근데 오늘은 5지점을 갈 거기 때문에 주로 어떤 걸 물어볼 거냐면, 일단은 5군데 전부에 다 해서 제가 취준생이라고 얘기하고 가진 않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한 2군데 정도는 고객으로 가고 3군데는 취준생으로 가서 한번 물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일단은 컨셉은 이렇게 잡았고요. 잘 들었고요. 근무가 힘들어서 퇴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주말에 일하고 평일에 쉬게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감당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영업직을 제가 이제 해봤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해보셨으니까 이쪽으로 이직하는 이유 이것도 분명히 물어볼 거고, 그거에 대한 답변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될 거고, 그리고 영업직에 대한 메리트 이런 것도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거는 들어와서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, 중대장님 말씀하신 기어 포인트 잘 준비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논현점 방문을 마쳤고요. 제가 살 건 아니니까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, 신혼인 친구가 있는데 가구를 알아보러 올 시간이 없어서 대신 알아보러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, 어떤 게 잘 나가냐고 물어봤더니 일단은 카탈로그를 보여주시면서 베스트라고 체크된 것을 알려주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고객님의 집이나 취향, 집 사이즈 있잖아요. 방 사이즈도 다 다르니까 침대를 예를 들어도 아무 침대나 추천을 해줄 수가 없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카탈로그 보시고 실물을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말씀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베스트인 거 카탈로그 좀 보고 침대 좀 보고 나왔습니다. 네, 용산역 도착했고요. 사실 논현점에서 그렇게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해서 고객으로 갔다가 그냥 진짜 구경만 하고 나왔거든요. 그래서 큰일이다 생각했는데 여기 용산을 들를까 말까 했는데 영업 종료 30분 전이라서 들르길 잘한 것 같아요. 저 몰랐는데 직전 기수 있잖아요. 저의 바로 맞선임이 될 기수가 근무하시는 4분 중에 3분이나 계셔가지고 면접 꿀팁 대방출을 들었습니다. 아까 그 송파점에서 들었던 그 주말 근무 이거 있었잖아요. 신입 사원들이 그만두는 이유 3가지가 있대요. 주말 근무, 그 성과 압박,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내 <laughs> 스크립트로 정리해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그 3가지에 대한 그 이유를 자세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세일즈 면접은 걱정 안 해도 된다고 하시는 게 그게 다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가격이랑 상품이랑 다 나오니 고객 응대에 대한 부분만 신경을 써서 어떻게 세일즈를 할지만 신경을 쓰면 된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네.